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댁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금요일 하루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늘의 새 힘을 공급해 주시어서 하나님 오늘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려고 저희들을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주 앞에 나와 주님께서 베푸시는 영의 양식을 공급받고 하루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에 주님이 저희들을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말씀을 저희들을 받을 때 그 말씀과 함께 주님께서 어떤 길로 인도하시는지 바르게 알게 하시고 순종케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이 예비하신 하늘의 능력을 덧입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욥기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욥기 이 장 일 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그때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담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곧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려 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가 욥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밤낮 칠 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욥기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욥기는 고난받는 욥이 상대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우리가 겪는 환난까지 포함하는 인간의 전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책이 바로 욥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난받는 욥이 상대해야 하는 하나님이 욥기의 주인공입니다. 자, 우리는 욥기를 읽으면서 이 사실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욥기를 읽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이라는 핵심을 놓치고 고난당하는 이유에만 집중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고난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번에는 천상의 모습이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일 장에서 나왔던 모습과 비슷한데 다른 점이 있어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천사들이 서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탄도 하나님 앞에 섭니다. 이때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사탄에게 내 종 욥을 주의해서 보았느냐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보면 일 장에 나오는 부분과 비슷해 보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뭐라고 합니까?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 사탄이 욥을 시험한 후에 다시 하나님 앞에 섰을 때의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탄이 욥을 시험할 때 하나님의 모든 상황을 다 지켜보고 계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욥에게 계속된 고난이 찾아왔을 때 시련 속에서도 입술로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은 것까지 모두 하나님은 보고 계셨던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보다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집중하는 욥의 모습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다가 하나님이 사단에게 욥에게 고난을 주었을 때 직접 보지 않았느냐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동안 누리던 것들이 다 사라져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그때도 오히려 하나님을 경배하는 모습을 보지 않았느냐, 그처럼 온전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라고 하나님이 사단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다시 한번 사탄 앞에서 욥을 칭찬하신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이 땅에 살면서 장차 하나님께 받을 상급을 기대하면서 신앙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장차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씌워주시는 면류관, 즉 상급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욥처럼 칭찬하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정말 수고 많았다. 온전하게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삶을 살았던 것을 내가 다 보았다. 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을 듣는 것, 이것이 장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시는 상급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욥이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그처럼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이 무엇을 주실 것이라는 기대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바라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자신의 믿음을 알아주신다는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이 욥에게는 상급이었던 겁니다. 이 상급을 소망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욥과 함께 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욥이 고난 가운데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도록 힘을 주셨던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이 땅의 축복보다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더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참 상급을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끝까지 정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계속해서 사 절부터 보니까 사단이 하나님께 대답합니다. 사 절 오 절 보면 사탄이 뭐라고 합니까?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라고 합니다. 거듭된 고난 가운데서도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 것을 사탄이 다 보았습니다. 모든 것이 다 사라진 환경에서도 오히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도 사탄이 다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사탄이 포기할 만도 합니다. 그런데 사탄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놓으려는 계획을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뭐라고 합니까? 이번에는 욥이 자신의 몸은 멀쩡하니까 그래도 불평하지 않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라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이 욥의 뼈와 살을 쳐서 몸이 불강력적이 되면 욥도 분명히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육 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면 욥에게 어떤 일이 생깁니까? 자, 칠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라고 합니다. 사탄이 욥의 몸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온몸에 난 종기 때문에 너무나 가려워서 견딜 수가 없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욥이 어떻게 합니까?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욥이 어떤 상황입니까? 자기에게 있는 모든 것이 다 사라진 가운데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설상가상으로 심각한 피부병까지 생긴 겁니다. 그래서 온몸에 생긴 종기 때문에 너무나 가려워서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으로 몸을 긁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중에도 하나님을 원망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본 욥의 부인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부인이 뭐라고 합니까? 구 절에 보니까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라고 악담을 합니다. 여러분, 이때 욥의 부인에게 뭐라고 합니까? 십 절 보니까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탄은요 쉽게 물러서지 않습니다. 욥에 대한 하나님의 친밀한 사랑과 하나님께 대한 욥의 신뢰를 사탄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도 사탄은 하나님과 욥의 관계를 깨뜨리려는 일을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탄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 욥을 공격합니다. 견딜 수 없는 육체의 고통까지 줍니다. 그리고 사탄은 욥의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가장 가까운 관계인 아내까지 이용합니다. 여러분, 욥의 부인이 남편에게 이런 막말을 했던 이유가 뭘까요? 남편이 이처럼 고통 가운데 있는데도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너무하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것을 누가 좋아할까요? 사탄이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사탄은요, 심지어 욥의 부인까지 이용해서 욥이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하려고 했던 겁니다. 여러분, 가장 어려운 시험이 어떤 시험일까요?
가장 가까운 사람을 통한 시험이 무엇보다 넘기 힘든 시험이에요. 가장 어려운 시험입니다. 그러니까 욥은 가장 강력한 시험까지 다 당한 겁니다. 그럼에도 욥이 어떻게 합니까? 끝까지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욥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인간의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확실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도 사탄은 우리도요 끝까지 공격할 겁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끊어놓으려고 할 겁니다. 심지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원망하도록 유혹할지도 모릅니다. 이런 사단의 유혹에서 믿음을 지키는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인생의 길흉화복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분명히 믿고 그 하나님만을 더욱 신뢰하는 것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어떠한 괴로운 일을 만나도 인생의 모든 길흉화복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더욱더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의 축복보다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더 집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정해 주시는 참 상급을 기대하면서 어떤 괴로운 일을 만나도 인생의 모든 길흉화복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더욱 신뢰하며 사는 종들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자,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 심야 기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길 원하고 오는 주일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공예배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길 원하고 이천이십사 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달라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길 원하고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군 복무 중인 유호성 형제를 위해서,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성사님들 가정가정들과 나라와 민족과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